이거 시행되면요, 다 같이 집 사러 가시죠.
음, 난 일단 살 겁니다.
어, 사러 가야 돼.
네. <laughs> 일억 팔천 어떻게든 내가.
내가 봤을 때. 그럼 사러 가야 십억짜리 집을 사는데 내가 일억 팔천이고 내가 손해볼 게 별로 없어요.
<laughs> 네. 네. 음.
무조건 사야지 이거는. 아마 이거 시행하면요, 집값 난리 날 겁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데요, 그냥 난리 나는 정도가 아닙니다. 이거 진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 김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 김기원입니다.
네, 십억짜리 아파트를 단돈 일억 팔천만에 산다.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네, 정부가 새롭게 꺼낼 부동산 카드인 지분형 모기지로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또 한편에서는 이 집값만 좀 더 자극하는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 정책 괜찮은 것인지 이번 영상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니 이제 제가 원래 이 영상을 이제 안 찍으려고 그랬어요.
네. 네.
이 내용을. 왜냐면 너무 터무니없는 내용이고, 또 저 말고도 이제 몇몇 분들이 이걸 또 다뤄주셨고, 아 저는 그냥 그냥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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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냥 누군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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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진 말이다.
음. 네. 내비두자. <laughs> 누군가 하겠지? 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설마 또 한, 이걸 한다고?
아직 설마 이러겠냐라고 생각하신 거죠? 음.
자, 근데 이게 최신 기사 오월 칠일 날 기사인데요. 지분형 모기지가 시범 도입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시범 도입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하반기, 이십오 년 하반기에 지분형 모기지 주택담보대출을 추진할 예정이다.
어, 진짜 하겠다는 건가, 그럼?
네. 그래서 지분형 모기지가 뭐냐? 그래서 이제 이걸 한다고 하니까 제가 야, 이거 영상 찍어야 되겠다.
네.
안 찍으면 안 되겠다.
어, 네.
이거 시행되면요, 다 같이 집 사러 가시죠.
음, 난 일단 살 겁니다.
어, 사러 가야 돼.
네. <laughs> 일억 팔천 어떻게든 내가.
내가 봤을 때. 그럼 사러 가야 십억짜리 집을 사는데 내가 일억 팔천이고 내가 손해볼 게 별로 없어요.
<laughs> 네. 네. 음.
무조건 사야지 이거는. 아마 이거 시행하면요, 집값 난리 날 겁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데요, 그냥 난리 나는 정도가 아닙니다. 이거 진짜 신중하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큰일 나요.
음, 음.
어? 마치 서민들 도와주겠다고 전세 대출을 해주다 다 어떻게 됐어요?
네.
원래 없던 전세를 대출을 해주니까 전세 가격이 올라가고 이 전세 가격 매매가를 밀어 올리고 집값은 더 비싸지고.
그쵸.
이게 항상 여러분들 이 정책을 하시는 분들은요, 꼭 풍선 효과를 좀 제발 좀 생각하시고 하시고, 이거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이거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이 지분형 모기지가 뭐냐? 우리 미치고님이 집을 살 때 전체 금액 중 일부만 부담을 하는 거예요.
네.
나머지는 누가 해주냐? 한국주택금융공사 에이치에프.
음.
한국주택금융공사 등 정책금융기관이 지분으로 투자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온전히 내 지분이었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중에 대출이 은행 지분이야. 자, 근데 어떻게 되느냐? 내 지분 십억이 십팔 퍼센트는 일억 팔천.
네.
거기에 은행 대출, 그리고 절반 정도가 네, 나라에서 해주는 거예요.
나라에서. 어.
지분으로. 좋아요, 안 좋아요?
어, 근데 어, 우리 진짜 대한민국 너무 좋다.
어, 그러니까 모두 집 사러 가야 돼.
<laughs> 네. 네.
이것만 보면 너무 좋아요.
같이 사는 거잖아요, 집을.
근데, 근데 이게 나중에 얘기 나루, 아마 엄청난 풍선 효과를 갖고 와서 오히려 더 나락으로 떨어지게 될 것 같아요.
네. 음.
자, 보시면 주요 대상이 누구냐? 이게 아무나는 안 돼요. 예, 청년입니다. 사회 초년생, 그 다음에 신혼부부, 그 다음에 예비 신혼부부, 그리고 저소득 무주택 가구, 실수요 실거주 목적의 일 주택 이하자, 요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제 좀 약자들이나 사회적 약자나, 예, 서민들이나 아니면 실수요자들 위주로만 지금 하겠다라는 겁니다.
음. 음, 음. 서민들을 위한, 네. 네. 이- 얼핏 들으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그죠?
자, 그런데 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요.
네.
그러면 그 위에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올라가겠죠. 다 같이 올라가겠구나.
올라가죠? 이걸 사면 얘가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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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미친 시장이 되는 거죠.
아. 음.
예, 저, 정말 이거 있으면요, 무조건 집 사러 가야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십억짜리 아파트를 사는데 얼마 있으면 되느냐? 내 돈이 일억 팔천만 있으면 됩니다. 자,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 자, 내 돈 일억 팔천에다가 은행에서요, 사억 이천만 원 정도 대출을 받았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적용할 경우에, 그리고 사억 원, 집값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에이치에프에서 지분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음. 네.
정부에서.
네.
자, 그래서 십억에 지분 투자 사십 퍼센트 사억 들어왔죠? 그럼 내가 육억을 해야죠? 육억을 해야 되는데 이 중에 육억 중에 칠십 퍼센트, 육, 칠에 사십이, 사억 이천. 그러니까 십억에 대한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육억에 대한 칠십 퍼센트인 사억 이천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 돈은 얼마예요? 일억 팔천만 있으면 되는데 여기에 또 사용료를 내야 됩니다. 왜? 여기서 지분 투자 해줬으니까.
음.
근데 이게 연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게 얼마입니까? 팔백만 원. 그러니까 약간의 월세를 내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예. 음.
자, 그리고 이거가 되면 또 뭐가 문제냐? 집값이 난리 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일단 내가 조달해야 되는 초기 자금이 확 줄어들죠.
그쵸.
그죠? 십억짜리 집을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거기다가 디에스알, 스트레스 디에스알 지금 삼 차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자, 이거가 되면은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 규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우회가 되는 거죠.
음, 이제 정부의 자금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왜? 집값에 내가 육십 퍼센트에 대해서만 디에스알 적용받고 정부에서 해주는 지분은 디에스알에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아. 음.
이게 문제라는 거야. 집값이 어떻게 된다? 난리 납니다. 이거 되면은 진짜 무조건 집 사러 가야 됩니다. 네.
뭐 이제 적은 자, 자기 자본으로 이제 아파트를 구매해주겠다라는 내용의 이제 기본 틀인 거잖아요. 근데 이제 같이 샀어.
네.
공동 지분이에요.
음.
그러면 이 집값이 뭐 향후에 올라갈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공동, 뭐 회사로 치면 공동 투자하면 그 수익을 같이 배분한다든가 손해를 같이 배분한다든가 뭐 이런 룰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이것 때문에 무조건 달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
이거랑 예전에 좀 비슷한 게 있었는데, 아, 그때는 좀 우리가 손해보는 게 있어서 무서워서 못했는데, 자, 이번에 보세요.
네. 네네.
왜 집 사러 달려가야 되냐? 만약에 십억짜리 내가 샀어요. 내 돈 일억 팔천 들여서.
네. 일억 팔천 들고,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어, 이겁니다. 주택금융공사가 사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 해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대출을 또 사억 받아서 내 돈 일억밖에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예시입니다. 자, 그럼 집값이 십억에서 이억, 이억 떨어질 수 있죠.
음.
팔억이 될 수도 있죠.
그쵸.
자, 그러면 이 이억에 대한, 이억 하락에 대한 손실을 누가 다 책임을 져요? 주택금융공사가 책임을 진다라는 거예요. 우리 미치고님이 책임 하나도 안 져도 돼.
어, 개인은 손실에 대한 부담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은 소-, 손해를 십 원도 안 봐.
네. 음.
자, 그런데 집값이 오를 수 있잖아요? 자, 오르면 뭐예요? 시세 차익을 반반씩 나눠 갖는 거야. 음. 왜? 주-, 주택금융공사가 오십 퍼센트 했고 내가 대출 껴서 오십 퍼센트 했으니까. 그쵸?
네.
자, 그런데 레버리지로 따지면 몇 프로예요? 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 왜? 나는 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갔으니까.
음.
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갔어요. 근데 이게 레버리지가 엄청난 겁니다. 상승 레버리지가. 자, 그 다음에 지분을 내가 늘리고 싶, 싶을 수도 있잖아요. 여유자금이 생기고 집값이 오를 거라고 전망되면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시세도 아니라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또 지분까지 내가 매입을 할 수가 있어.
어.
자, 그러면 우리 미치코님이 봤을 때 나쁜 게 하나라도 있어요? 없어요? 하락하면은 손실 보는 거 없어.
손실은 안 봐. 근데 이익은 봐.
이익 봐.
<laughs> 예.
이런 개꿀, 이런 개꿀?
예, 그러니까, 예, 예.
보통 젊은 사람 개꿀이라고 하죠?
예.
이런 개꿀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와, 진짜. 그러니까 뭐예요? 제가 이거 되면은 무조건 집 사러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안 살 이유가 뭐가 있어요? 난리 납니다. 진짜 이거 시행되면은.
어, 정부가 돈이 많나? <laughs> 갑자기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아니, 정부 돈 없는데.
<laughs> 네, 저, 저희 방송에서도 계속 정부 지금 자금 없다고 얘기했는데 왜 궁금하긴 한데요.
네.
자, 기존에 주택담보대출도 있었잖아요. 그럼 그거랑 좀 비교했을 때 조금 어떤 차이가 있는지.
네. 자, 네. 자, 기존의 주택담보대출은 소유권이 다 나한테 있습니다. 내가 백 퍼센트예요.
그쵸?
자, 그런데 지분형 모기지가 도입이 되잖아요. 나랑 주금공이랑 주택금융공사 같이 소유하는 겁니다.
음, 음. 음.
물론 여기에 또 은행도 있죠.
그쵸? 네.
거기다 이제 자본, 자본, 자기 자본 비율. 그러니까 내가 이 집을 살 때 얼마의 돈이 들어가느냐. 보통 최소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필요합니다.
그쵸. 삼, 사십 퍼센트 들어가죠.
많게 오십 퍼센트 이상도 필요하고요. 자, 근데 이거 하면은 몇 프로만 있으면 돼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십 퍼센트. 자, 대출 부담. 이거는 뭐예요? 이자 부담이 크죠? 자, 근데 이거는 내가 대출 이자를 내고, 이자를 어때요? 이거밖에 안 받으니까 대출 이자를 적게 내는 대신 내가 지분 사용료를 이 퍼센트로 내는 거야.
그쵸.
부담 없지. 은행에 대출 받는 거 훨씬 싸니까. 그래서 이런 대출에 대한 부담이 좀 줄어든다. 분산이 된다. 자, 근데 안 좋을 때 집값이 하락이 되면은 원래는 내가 대출 받았으면 내가 다 책임을 졌어야죠. 근데 내가 책임지는 게 아니라 누가 먼저 책임져 준다? 주택금융공사가 먼저 책임을 져준다는 거야. 안 해야 될 이유 하나라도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집값이 하락하는 게 걱정인데 하락해도 손실을 안 본다고 하니까.
이거는 미친 듯이 사죠.
예.
아니, 이거를 누가 안 사겠습니까?
예. 음. 국민을 생각하는 나라의 마음은 이해가 되는데 왜 국민, 나라가 돈이 없는 상황에서 왜 이런 정책을 하게 된 걸까요?
네. 어, 저는 어떤 분이 이런 아이디어를 꺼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네. 예, 예.
음. 이거는요, 다 그냥, 어, 폭탄 들고 불 속으로 뛰어들자라는 겁니다. 다 같이 그냥 죽자라는 거예요.
어, 다 같이 죽자? 음, 음.
정부의 취지는 정말 순진하지만 좋은 의도예요.
네.
뭐냐? 돈이 부족한 사람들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도록 돕겠다.
청년이나 신혼부부에게 주거사대를 복원해주고 영끌 없이 집을 살 수 있다. 얼마나 좋아. 너무 아름답지.
음.
이것만 보면은. 그 다음에 가계 부채 문제를 완화하겠다.
음.
가계 부채가 너무 많으니까.
그쵸.
이것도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자산 양극화 완화와 주거 불평 등을 해소할 방안. 이것도 너무 좋아. 집을 다 갖고 있으면 집값이 오르면 다 좋으니까.
그쵸.
이것만 보면 너무 좋아요.
네.
그죠? 그러면 사야 돼요? 안 사야 돼요?
사야죠.
무조건 사야죠.
<laughs> 얘기는 계속 사라는 쪽으로 나오는데 일단 이건 미친 정보 정책이다 계속 얘기하시니까 <laughs> 어, 그러면 과거에 얘기를 좀 해볼게요.
맞아요. 예. 자, 과거, 어, 과거에도 이게 비슷한 게 있었어요.
예.
과거에도 이제 박근혜 정부 때도 이제 손익 공유 모기지.
음.
손익을 서로 공유하는 거야. 수익 공유 모기지. 비슷한 얘기죠.
네.
근데 요거는 이제 집값 상승이랑 맞물리면서 수요가 줄어들 실패를 했고요. 자, 문재인 정부 때는 또 분양가 일부만 내고 입주를 한 뒤에 장기적으로 지분을 취득하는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을 또 도입했습니다. 근데 요것도 시장 안착에 실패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일단은 민간 자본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공공이 주도하는 모델만 가지고는 한계가 명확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번에는 뭐가 달라졌냐? 그리고 왜 집을 사러 달, 달려가야 되느냐?
달려가야 되느냐?
바로 손실에 대한 분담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누가 손실을 보전해 준다고요?
주금공이 먼저.
네, 주택금융공사.
예.
반토막이 나도요, 개인은 몇 프로만 손해봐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얼마나 좋아요.
네.
너무나도 이거는 위험한 정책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얼핏 보면 굉장히 이제 서민을 위한 정책인 것 같은데 이것에 대한 부작용에 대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대표님도 지금 계속 열변을 토하시잖아요.
음.
이거 하면 미친 거다.
미친 거죠.
그러니까, 예.
제가 얘기해 볼게요. 그냥 저희들한테, 국민들한테요, 삼백만 원씩 주세요. 얼마나 좋아. 우리 지금 먹고 살기 힘들잖아. 삼백만 원씩 주세요. 이것만 생각하면 어때요?
저 우리은행 <laughs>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안 좋아요? 계좌번호 빨리 불러야 돼.
아, 빨리 불러야겠네.
좋아요, 안 좋아요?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죠. 자, 근데 모든 국민들한테 삼백만 원씩 주고 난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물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상승하겠죠?
물가가 지금 만 이천 원짜리 짜장면이 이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삼만 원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이만 원이 되는 거야. 예, 예. 예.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삼백만 원 금방 사라지겠네요. <laughs> 네.
금방 사라지죠.
음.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정책을 펼칠 때는 사이드 이펙트, 후폭풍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걸 생각 안 한다는 거죠.
네네.
자, 문제점이 몇 가지들이 아주 심각한 것들이 많습니다.
네.
첫째, 공공재정. 자, 손해가 나면은 정부가 또 책임져야 돼.
음.
아니, 지금도 지금 주택금융공사나 이런 데 허그나 뭐 다 이런 데들 다 허덕허덕 지금 되고 있는데 이거를 또 공공이 부담을 한다?
아, 그래, 맞아.
그러면 이거 누가 메꿀 거야, 이거? 또 결국 국민 세금으로 메꿔야 되잖아요. 이게 뭐냐고, 이게.
이래놓고 막 보유세 늘리고 막 종부세 늘리고 이럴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죠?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음.
정부는 당장 좋겠지. 집 사면은 취득세 거치고 보유세 거치고 하니까 좋겠죠.
음. 음.
이거는요, 진짜 큰일 나는 겁니다. 제가 뭐 이거는 뭐 제가 영향력이 일도 없겠지만은 진짜, 진짜 이거는 정말, 에, 언발의 오줌 누기. 발이 얼었다고 지금 따뜻한 오줌 쌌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발만 잘라냈으면 되는데 다 죽는 거예요, 이제.
다 죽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부동산 시장이 과열을 되고 가격이 왜곡이 되겠죠. 주택 구매 수요를 자극하고 집값 상승을 불러 부추길 수 있다는 우려. 디에스알 규제 강화로 유효 수요가 줄어들는 상황에서 가격에 대한 조정 이론을 방해하고 거품을 유지시키는. 그리고 아마 이게 이렇게 되면요, 저는 환율이 또 미친 듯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그쵸.
아니 이렇게 되면 지금의 집값이 막 훨씬 더 막 미친 듯이 더 올라갈 텐데, 그 얘기는 무슨 한국 돈의 가치가 글로벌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
예, 예. 그니까요. 음.
자, 그 다음에 투기 심리 조장 및 도덕적 해이. 왜? 아니 가격 하락에 대한 걱정이 없어요. 음. 이거 때문에 미치고는 달려갈 거야? 안 갈, 안, 지금 계좌에 있는 주식 다 팔아 달려가겠죠?
달려가죠. 예, 달려가죠.
달려가야지. 거기다 하락도 안 온대.
예.
하락 와도 내가 책임지는 게 별로 없어.
실패할 확률이 없는 거야. 그죠?
아니 이렇게 좋은, 이런, 그러니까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예, 원금 보장 같은 느낌이죠. 예.
그럼 뭐예요? 도덕적 해이가 발생하는 거고요. 무리하게 고평가된 주택을 선택할, 왜? 제일 비싼 거 살 거 아마. 안 그래요?
그쵸.
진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대한민국 진짜 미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음, 음.
네. 근데 이걸 손실이 나면은 정부가 보전해 준다? 네. 또 뭐예요? 사기 거래나 통정매매, 짜고 치는 고스톱. 자, 예를 들어서 미치고님이 없어요. 돈이 없어. 일억 팔천이 없어. 내가, 야, 난 자격이 안 돼, 근데. 내가 미치고님한테 내가, 내가 일억 빌려줄게. 서류 쓰는 거야. 그리고 집값이 오르면 오르는 거 같이 먹자. 이런 게 돼요, 안 돼요?
그것도 의무, 아는 사람한테 싸게 팔고 아는 사람은 비싸게 다시 내놓는 거야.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어차피 나라 돈은 오십 퍼센트 들어가니까. 예.
맞아요. <laughs>
어, 머리 좋은 사람 돈 잘 벌겠다. <laughs> 네.
이거는요, 아마 하게 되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너무나도 순진한 사람이 이런 정책을 지금 생각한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예. 아.
세상을, 세상 물정 일도 모르는, 정말.
네.
자, 이렇게 되면요, 완전 대한민국 부동산 투기판 갑니다. 음. 투기판 가요.
네.
그리고 이 모든 이 후폭풍을 이 년, 삼 년 뒤에 아마 다 국민 모두가 떠안게 될 거예요. 정말 저는 이거 제가 투표권이라 이걸로 투표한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저는 정말 반대하고 싶어요.
아, 얘기를 나누면 나눌수록 이게 지금 정책이 시행이 된다는 거죠?
네.
되긴 되는 건가요?
지금 신문 기사를 보면요, 정확하게 뭐라고 되어 있냐?
네. 예, 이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얘기, 제 생-, 계속 그런 생각이 드네요.
시범적으로 지금 도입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음, 하여튼 하겠다는 거군요.
전면 도입이 아니라 시범적으로 도입을 하겠다.
예.
테스트를 해보겠다.
어, 어.
테스트도 하지 마세요, 좀. 진짜. 네?
이런, 이런 정책을 왜 생각하셨는지 진짜 궁금하네요. 예, 예, 예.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 이거는 너무 순진한 생각이에요.
네.
시장을 전혀 모르는. 네.
네, 일억 팔천만 원으로 십억짜리 아파트를 살 수 있다. 어, 굉장히 좀 매력적인 제안이긴 합니다. 그런데 정부가 함께 집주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또 그만큼 나에게 책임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과연 이 제도가 기회가 될지 아니면 또 다른 또 규제의 그림자가 될지 여러분의 의견은 좀 어떤가요? 이 제도가 긍정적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은 절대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의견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할게요.
네.
저는 지, 진짜 이거 무조건 반대인데요. 혹시라도 이거 시행되잖아요?
네.
네, 무조건 집 사세요.
자격이 되면 무조건 달려가라.
아, 당연하죠.
아, 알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해주는데 왜 안 사요?
네.
무조건 사야지.
알겠습니다. 달리기 누가 먼저 잘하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